아파트가 거의 다 올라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부동산 티비 낙동산의 정낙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래미안 원페를라 청약 일정에 앞서서 내방역 앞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 동네를 한번 둘러보면서 방배동은 어떤 동네인지 한번 천천히 알아가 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편에는 반포 세무서가 위치해 있고, 이쪽으로 가면 바로 강남, 그다음에 왼쪽으로 가면 여의도, 아주 위치가 훌륭한 지역입니다. 한번 저와 같이 걸어가 보면서 이 동네 어떤 느낌인지 한번 같이 파악해 보시죠. 우선 네이버 지도에는 어, 내방역에서 래미안 원페를라까지 한, 한 오 분 정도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정말 오 분인지 한번 걸어가 보면서 한번 저와 같이 시간을 좀 체크를 해보시죠. 방배 열린 문화센터, 이런 주민들을 위한 어, 시설이 되게 잘 되어 있는 동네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와보면은 지금 다 빌라촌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 하지만 여기도 시간의 문제지 다 공동주택으로 바뀌어 있지 않을까라는 게 내 소견이긴 해. 한번 가보자. 자기가 보기에는 이 동네 좀 어떤 것 같아?
어, 아직까지는 와, 강남이다 이런 느낌은 조금 부족한데 앞으로 어떤 그런 대강 아파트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어, 어, 어. 어. 근데 사실 우리가 기존에 아는 강남의 모습은 반포의 모습이 사실 지배적이란 말이야. 아니면 강남역이나 언주역 같이 일반 상업용지가 있는 이런 좀 번화가 내 느낌. 하지만 방배동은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좀 덜할 수는 있어. 근데 그래도 언젠간 우리 나, 우리 방배동도 조금 반포처럼 변할 거라고 나는 믿어 의심치 않긴 해. 어,
생활 인프라 시설이 많이 갖춰졌군요.
어, 그치. 사실 생활 인프라는 방배동이 나는 엄청 잘 갖춰져 있다고 생각해. 카페 거리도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인근에 마트나 그 다음에 공원도 되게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나는 살기에는 방배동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긴 해. 여기 보면은 지금 벌써 얘기하는 도중에 래미안 방배 재건축 현장에 도착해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가 거의 다 올라가 있어요. 아, 보통 청약이라고 하면은 이제 착공과 동시에 분양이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인 우리 한국의 청약의 시스템인데, 지금 보면은 해당 아파트는 후분양 단지여서 지금 어느 정도 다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번 쭉 단지를 걸어 다니면서 한번 어느 정도까지 공사가 되어 있는지 보시죠. 원페를라 인근으로 보면은 아, 이렇게 지금 근생 시설들이 영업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유지를 하고 있는 보면은 되게 장사 잘 됐던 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돌아보면은 치킨집도 운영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미용실까지 영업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이런 또 아이스크림 간식 할인점도 있고, 이제 이거 아파트 지어지면은 애기들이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아이스크림 간식 할인점도 들어가고 식당도 가고 또 저기 교회도 있고. 어, 이 부동산은 지금 벌써부터 발빠르게 래미안 원 공인중개사라는 간판을 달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준공이 되면은 천세대가 넘는 대단지 규모인 아파트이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전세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초기에 전세를 확보를 해야 낮은 가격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 그리고 한 이, 삼 년 지나면은 전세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 이번에 둔촌주공 그 올림픽 파크 포레온 있잖아. 그것도 지금 어 최근에 준공돼서 전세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가지고 <laughs> 웬만한 송파 아파트들보다 좀 비싼 것 같아. 그만큼 요즘에는 전세 수요가 되게 많아서 초기에 아파트가 지어지자 전세를 확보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아, 나중에 정말 나중에 방배동에 입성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또, 어, 큰 목표가 있지. 자기는 여기 래미안 원페를라 살고 싶어?
어, 되게 생활 인프라가 아까 말했다시피 많아서 편할 것 같고, 그리고 친숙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문제 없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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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래서 돈을 우리가 많이 아끼고, 어, 또 이제 허리띠를 졸라매야 이런 곳에 또 이사를 올 수 있지 않을까. 이쪽으로 한번 자기가 들어와 봐. 지금 보면은 이게 약간 되게 대비되는 모습인 것 같아. 이 빌라를 보면은 이렇게 내 뒤쪽으로 빌라랑 또 아파트가 이렇게 되게 대비되는 모습으로 또 이제 있는 게 나 좀 재밌는 것 같아. 이 래미안 원페를라도 예전에는 이 이런 빌라의 형태였을 거란 말이야.
물론?
빌라의 형태였고, 이런 빌라들을 이제 싸그리 다 조합원으로 이렇게 묶어서 재개발을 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소유자분들도 재개발을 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이제 존버를 하시는 거지. 이런 지금 보이는 빌라들도 사실 되게 비쌀 거란 말이야. 어. 왜냐면 지금 래미안 원페를라라는 되게 훌륭한 개발, 어, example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빌라들도 나중에 매각을 할 때는 되게 비싼 값을 팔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우선 걷다 보니 지금 래미안 원페를라 게이트 일 번까지 지금 걸어봤고, 시간은 내방역에서 얼마 안 걸린 것 같지?
어,
어. 아, 지금 단지 다 도는 거는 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고, 지금 내방역에서 래미안 원페를라까지 온 거는 내가 봤을 때는 한 육 분이면 왔던 것 같아. 천천히 걸어도. 어, 뒤에 차 오니까 조심하고. 이제 오늘은 일요일이어서, 어, 지금 인부들이 공사를 안 하고 있지만 지금 예정 준공 일자가 얼마 남지 않아서 토요일에도 아마 공사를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
원래 공사기간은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까지가 준공 예정일이었거든. 근데 이, 어, 주 오십이 시간도 그렇고 요즘 한국에 아파트 현장 인부들 찾기가 되게 힘들대. 그래서 외국인들도 되게 근로를 많이 하고 있고, 이 외국인 근로자들도 임금이 맞지 않으면 근무를 하지 않으니까 적정한 또 수준의 보상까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 네, 지금 래미안 원페를라 인근으로 어떤 생활 인프라가 있고 어떤 학교가 있는지 좀 걸어가 보면서 현장을 좀 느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린 공원도 래미안 원페를라 앞에 또 이렇게 소재해 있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산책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 자녀분들, 그 다음에 유치원 우리 친구들까지 같이 이렇게 미끄럼틀이나 그네를 타면서 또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또 이쪽으로 가보시죠. 조금 걸어오니까 이렇게 마트도 소재해 있네요. 우선은 간단한 식자재나 필요한 용품 같은 경우에는 아, 이렇게 방배 그린마트를 이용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데스컵. 지금 래미안 원페를라에서 서문여자고등학교까지 한번 걸어와 봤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서문여자고등학교가 어, 명문 고등학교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서울대, 연고대 또 이제 많이 보내는 학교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아?
이탕면.
어, 지금 담장 너머로 살짝 보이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좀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느린 걸음으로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은데, 아, 입구부터 좀 명문 여자 고등학, 여자 중고등학교에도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네, 한번 또 걸어가 보시죠. 아, 우선은 중학교와 여고가 합쳐져 있는 이제 아주 큰 학교일 것 같아요. 여기 여자 중학교 다니는 친구들은 여고 언니들 만나면 좀 무섭지 않을까? 난 좀 개인적으로 무서울 것 같긴 해. 제 뒤로는, 어, 작년에 분양했던 가장 핫, 핫한 아파트 중에 또 하나였죠. 디에이치 방배가 제 뒤로 이렇게 보입니다. 디에이치 방배의 경우에는 삼천 세대가 넘는 규모로 공급이 된 방배동의 최고 물량을 쏟아낸, 어, 아파트 중에 하나이죠. 또 현대건설에서 야심차게 디에이치라는 브랜드 이름을 달고 분양을 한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 이제 래미안 원페를라의 경우에는 이제 평지 아파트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디에이치 방배의 경우에는 이쪽으로 좀 와보시면은 조금 언덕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디에이치 방배의 경우에는 이 대로변과 아주 상당히 가깝습니다. 이수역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또 이쪽은 어 이제 방배동에서 조금 밑으로 내려오면은 또 사당역의 인프라가 또 이렇게 잘 구축이 되어 있는데요. 아, 이쪽에는 또 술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음식점들도 되게 많은 번화가라고 보시면 돼요. 이 동네를 또 느껴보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아까 방배동에서는 뭔가 주거 지역인 느낌이 물씬 났었는데 여기는 확실히 번화가인 느낌이 좀 나네요. 이쪽으로 보면은 지금 차량들이 엄청 <laughs> 많이 있어요. 네, 이거 돌리지 말라고. 고장 난다고 모터가. 어. 아, 좋아요. <laughs> 네, 지금 아파트까지 좀 걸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네가 번화가라는 기준은 나는 올리브영이 나의 기준이거든. 일단 올리브영이 있으면은 사람이 있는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방배 카페거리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가게들이 일렬로 쭉 있는 게 특징이고, 여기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부모님들이 아이들 등교를 시켜놓고 여기 모여서 이제 가볍게 치챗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가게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지금 방배동 인근으로 이렇게 크고 작은 공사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근린생활시설 신축공사가 진행 중인 것 같네요. 음, 이제 본격적인 카페거리가 시작되는 이제 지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인근으로 이제 맛집들도 상당히 많고, 그 다음에 요즘 힙한 카페들도 되게 많은 지역입니다. 여기 봐주시면은 이제 여기 방배동 카페거리의 시작은 스타벅스를 기준으로 예. <laughs> 오토바이들이, 오토바이가 있어. 어. 어, 다시. 네, 이제 방배동 카페거리가 시작되는 지점에 도착을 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음식점들과 카페들이 이 거리에 이렇게 즐비해 있고요. 스타벅스를 기점으로 동네 카페들도 많이 있, 있습니다. 어, 끝.
우선은 여기 한번 마시는 거 찍을 수 있는지 한번 좀 여쭤볼까? 어, 내가 카페 사장님한테 이제 촬영해도 된다고 허락을 받았거든? 우선 한번 들어가서 카페에 한번 커피 한잔 하고 가자고. 어? 감사합니다. 음. 사장님 혹시 인테리어 좀 찍어도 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 근데 되게 예쁘다. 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와, 네, 되게 예쁘다. 그치? 잘 돼 있는 것 같아. 로스터리도 직접 하시나 봐. 음, 커피 한잔 하자. 어, 같이. 아, 제가 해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여기 놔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뜨거워서 서비스 잔으로 조금씩 부어서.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되게 맛있겠다. 자기 뭐 마실래? 자기 티 마실래? 커피 마실래? 티. 오케이. 같이 나눠서 마시자고. 음, 음, 좋다. 어, 저는 커피를 좀 마셔볼게요. 오, 되게 괜찮아. 디카페인이 원래 별로 맛이 없잖아. 근데 되게 괜찮네. 어, 되게 너티해. 한번 마셔봐.
아, 빨리 해, 추우니까.
날씨 되게 따뜻해지지 않았어, 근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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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러분 이제 방배동 일대를 다 돌아봤습니다. 아, 방배동 임장 오늘 되게 뜻깊고 현장에 나와보니까 확실히 인터넷에서 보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네, 이제 촬영은 마치고 식당에서 식사 한번 또 간단하게 하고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방배동 카페거리 위치한 육갑식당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 이렇게 연예인들도 진짜 많이 왔었나 봐. 야, 장난 아니다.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 와. 어, 감사합니다. 벌써 나왔네. 음. 야, 대박이다. 네.
네, 계란찜은 무한이어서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와, 계란찜이 <laughs> 무한이네. 대박이다. 어, 야, 등심 때깔이 좀 다르긴 하다. 그지? 야, 사장님 여기 진로 하나랑 테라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등심이야 이게?
어, 등심 하나고 감사합니다. 내가 할게.
고기 좀 구워드려도 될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자기야, 내가 할게. 아, 여기 인터넷 찾아서 왔는데 엄청 사, 그 사인이 많네요.
맞아요. 엄청 오래됐어요.
와, 아, 오래됐구나.
체인이에요?
네, 체인.
어, 아니면,
어, 어쩐지 요, 요, 이,
여기가 본점이에요.
아,
여기 이베리코가 맛있더라.
대박이야. 그래, 이거 먹고 이베리코도 하나 먹어보자.
돼지만 먹어봤어.
어, 짠, 수고했어. 어. 네, 감사합니다. 음.
노래 부르니까 배고프지 않아?
어, 노래방을 갔다 오니까 배가 고파졌어.
제가 사이드 드리는 건 드셔도 되시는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음.
<clears throat> 설명이 약간 뭐라 그러지? 진짜 검색해봤는데 안 나와가지고.
아, 아직 제가 영상을 저희가 본격적으로 올리지가 않아가지고 나중에 한번 나서 다시 놀, 놀러 올게요.
아, 올리신 건 없으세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와,
먹는 거 그만 찍어. 자기 먹는 거 안 궁금해, 사람들이.
사람들이 먹는 것 때문에 보잖아.
맛있게 먹어야 돼.
그래서 맛있게 먹고 있어.
그, 일본의 그 부장 그처럼.
음, 맛있다.
아, 어.
그러니까.
그렇게.
자, 나 잔 줘봐.
뭔지 알지? 그치? 양보해줬어. 그냥 그렇게 늙고 싶다며.
내가 한국의 마츠다 부장을 하려고 하는 거야.
어, 어, 그렇게 하자.
어, 어.
그걸로 하자. 자기 그게 어울려.
그러니까 자기가 나를 찍어줘, 여기 들고. 어, 그거 돌리게 하면 돼. 이 샷이랑 그냥 샷이랑 다르다고. 좋아.
여의도 보여주나요?
여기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소맥도 맛있게 말아야 돼. 비율이 있거든? 그 잔에 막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그러니까 딱 한 입에 털을 수 있을 것만큼 딱 그 양만. 자, 그 양만. 그 다음에 숟가락으로, 내 숟가락 지금 썼잖아. 숟가락으로 한번 거품을 내야 돼. 그래야 이게 부드럽단 말이야. 어. 그리고 나서 요거를 한 잔 짱 하고, 이게 이렇게 먹어야 이제 소고기를 먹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 타겠다, 자기야. 딱 하나 먹어줘야 돼. 소금을 찍어가지고
음.
와사비를 딱 올려가지고 싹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아, 개맛있어. 우리가 별거 한 두 시간 전에 배 안 고프다 했잖아.
배고파.
근데 배고파졌어. 야, 타겠다. 좀 가져가. 야, 이게 소고기가 내가 사실 고기 중에 소고기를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 자기야, 돼지고기 먹을 거야? 네, 그냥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준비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삼겹살 파이 작아서 판
어, 네네. 와.
마늘 추가해드릴까요?
어, 네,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마늘이 맛있네. 그러니까 맨날 돼지만 먹다가. 미안해, 앞으로 소고기 많이 사줄게. 근데 삼겹살도 좀 신선해 보이지 않아?
여기 맛있어, 진짜.
아, 또 이렇게 서비스까지 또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야, 대박이다. 아니, 이렇게 냉면을 서비스 준 데가 어딨어. 그지? 음.
자기가
아, 우선 여기 식당이 노래를 선곡을 잘하시네. 근데 유튜브 빨리 성공해야겠다. 이런 대접을 받는데. 다 드셔버렸습니다. 다 먹었네. 먹어야지.